롤 역사상 안 그랬던 적은 없지만 이번 시즌 시작하고 나서 유독 미드 존망 게임이라는 게 체감되는 것 같아요. 아직 메타가 혼란스러워서 그런가? 유독 미드가 강한 팀 또는 그날 미드가 잘하는 팀이 무난히 이기는 그림이 계속되지 않는가? 케이티 vs 티원 얘기부터 하자고 하면은 미드 존망 게임이라는 제목 달고 할 소리는 아닙니다만 그게 있습니다. 그래요. 오늘도 페이커 비디디 차이도 많이 났죠. 근데 적어도 이번에 케이티 티원을 보면서는 좀 느끼는 게 뭐냐면은 top이 쓰레기 라인이다 쓰레기 라인이다 하는데 강팀일수록 또 높은 무대일수록 top의 중요성이 부각된다는 거를 좀 새삼 느끼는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예전에 더샤이 이전에 엘피엘이 엘씨케이한테 매번 막혔던 이유, 또 게임 끝나면 결국 이겨있다던 이 이 삼 징동이 결국 티원에 막혔던 이유, 이런 것들 보면은 사실 전례가 꽤 있죠. 제우스가 이런 의미에서 진짜 상대하는 입장에서 부담스러워요. 이 월즈 당시에 팔 강 대진표가 나왔을 때 제가 그 말을 했었습니다. 엘피엘 top을 좁힐 수 있는 엘씨케이 top laner가 제우스 하나밖에 없다. 그래서 엘피엘 특유의 설계를 망가뜨리려면 티원이 제일 적합하고, 반대로 말해서 엘씨케이가 우승하려면 티원이 엘피엘을 다 떨어뜨려줘야 된다. 그리고 반대로 이십삼 년부터는 주구장창 그 소리를 했습니다. 티원을 이기려면은 제우스를 망가뜨려야 된다. 티원이 제우스 원맨 팀은 당연히 아닌데 당연히 벌어주던 라인이 밀리기 시작하면 평소처럼 게임을 할 수가 없다. 제우스처럼 장기간 압도적인 top이 있었나 싶음. 그리고 제가 얘기하려는 것도 그런 맥락입니다. 그러니까 이 제우스라는 선수가 진짜 말이 안 되는 게 그거예요. 이 top이라는 라인이 폼을 유지하기가 정말 어려운 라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최우범 감독은 top이 제일 쉬운 라인이라고 했고 더샤이는 top이 제일 어려운 라인이라고 했어요. 최우범 감독이 말한 top이 쉽다라는 거는 반반 도르만 하더라도 밥값을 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쉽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고, 그리고 더샤이가 top이 제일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정작 게임에 영향력을 줄 수 있을 정도로 잘하는 그 폼을 유지하기가 정말 어렵다라는 거죠. 그건 룰러랑 전성기 큐베가 있었으니 맞아요. 그렇게 느낄 수도 있죠. 맞아요. 캐리하기 힘들고 폼을 유지하기도 너무 쉽지 않다. 그리고 이 top이 폼을 유지하기 힘든 이유라고 하면은 그거예요. 소화해야 되는 역할군이 너무 많다. 맞아요. 지금 라미레스님이 좋은 말씀 해주셨어요. bruiser랑 탱커랑 캐릭 다루는 방법 자체가 다른데 그걸 다 써야 되고, 심지어 top에서는 가끔은 메이지도 써야 되고 가끔은 원거리도 써야 되고 뭐든 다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래요. 미드 라인에서도 에이디 챔들 있을 때 에이피 mage 챔들 잘하던 선수들 같은 경우에 어느 순간에 에이디 챔들이 나올 때 좀 잘 못한다던가, 아니면은 에이디 챔 잘하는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챔프 폭에 있어서 이슈가 좀 있다던가, 서폿에서도 사실 탱포 잘한다, util포 잘한다 이게 갈리는 선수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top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다 있잖아. 그리고 그게 심지어 패치 될 때마다 바뀔 때도 있어. 그런데 이 제우스를 비롯해가지고 정말 outlier급으로 또는 역체에 언급되는 그런 top laner들을 보면은 그 폼을 되게 꾸준히 유지합니다. 어떤 메타가 오든 간에 상대방을 후들겨 팰 줄 알아. 너구리 오른, 제우스의 오른 등등. 최소 일 년인가요? 네, 최소 일 년은 돼야죠. 그리고 제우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년 넘게 폼을 유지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심지어 폐업티 폐업티 하는데 그 폐업티 시절에도 제우스는 그 중에서는 그 중에서는 그나마 폼이 좋았어요. 그래서 항상 상대랑 top 차이를 내는 top솔이 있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 그래서 이번에 케이티랑 티원은 경기 결과가 이 대 일이었던 거에 비해서 사실 매치상 상성은 그렇게 좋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티원은 top이 무조건 걸어주는 라인인데 케이티는 top이 무조건 일단 싸는 라인이에요. 그래서 제가 케이티와 그리고 퍼펙트에 대해서 이야기가 왔다 갔다 하기는 하는데, 제가 케이티가 딱 로스터를 꾸렸을 때 저평가했던 이유는 아무리 멤버가 좋다고 하더라도 한 라인을 무조건 버리고 하는 게 쉽지 않다라고 했는데, 그 이후에 퍼펙트가 클러치를 해주고 또 팀원들이 나름대로 치워주는 걸 보고서 아, 저 정도면 또 괜찮을 수 있겠다, 그리고 또 해줄 건 또 해주기도 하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 상대가 제우스다 보니까 망할 때 망하더라도 해줄 건 해준다가 안 됐죠. 물론 맞아요. 지금 제가 이게 상성이 안 좋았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 것도 그런 맥락들이 있긴 합니다. 표식한테 털렸던 루시드처럼 참작의 여지가 있기는 해요. 안 그래도 라인전이 지는 게 상수였는데 상대가 제우스였으니까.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 퍼펙트라는 선수한테 보이는 재밌는 특징이라고 하면 뭐랄까, 욕심이 좀 많아 보인다? 약간 진화하기 전 도란 보는 것 같아요. 쫄지 않고 시도하는데 아직 각을 잘 모르고 숙련도가 딸려서 미친 듯이 싸는 것처럼 보이는. 그래서 저는 솔직히 당장 퍼펙트가 마구마구 싸고 있는 것에 대해서 사실 아주 큰 감흥은 없어요. 제가 도란에 대해서 되게 고평가하는 편이잖아요. 그리고 제가 진화하기 전 도란을 보는 것 같다라고 하는 것도 사실 나쁜 말은 아닌 게, 그래요. 지금 이렇게 싸는 거 보면서 속 터질 수 있습니다. 근데 결국에 높은 곳으로 올라가고 싶다고 하면은 저렇게 던지면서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메이킹을 하는 top이 필요하다? 그래도 지금 털리는 게 나음. 맞아요. 그리고 케이티가 지금처럼 경쟁력이 있을 때 경험치를 먹여두는 게 좋죠. 퍼펙트 너만큼은 이 디알엑스. <laughs> 비슷한 얘기를 하고 싶은 게 그거예요. 정글 솔킬을 내도 새 라인 주도권 없어서 고통받는 표식을 보면서 문득 든 생각. 아, 킹겐이 각성 못한 세계관의 이 월즈 결승전이 이랬을지도 모르겠다. <laughs> 정글 솔킬 내도 새 라인 주도권이 없다. 그래요. 일단 퍼펙트의 top동이 그렇게 많이 내려온 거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시작하자마자 고속도로가 밀리기 시작하는데 일반적인 경기로 흘러간다고 하면 그것도 쉽지는 않지. 근데 확실히 퍼펙트가 혼자 범인은 아니었어요. 일 차로 middleman이었던 비디디가 연속으로 기대 이하였던 것도 있었죠. 불독한테 미드 차이가 나는 충격적인 경기에 이어서 오늘은 페이커 앞에서 마당쓸기 매드 무비 찍었죠. 이거는 페이커가 잘한 거기는 한데, 근데 어쨌든 뭐 미드 차이는 미드 차이니까. bottom도 사실 라인전 발렸죠. 그래서 위에서 퍼펙트가 너무나도 임팩트가 강하다 보니까 데프트 베릴이 라인전에서 얼마나 쌌는지가 좀 덜 조명이 간 게 있었는데, 자야라칸으로 초반 쇼부 걸었다가 탐켄치한테 역습당한 것도 그렇고, 정글 개입 이전에 이 대 이에서도 솔직히 좀 쉽지 않았죠. 경기 얘기로 돌아온다고 하면은 맞아요. 지금 송영욱님이 딱 제가 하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티원 특유의 일 세트 말아먹고 이, 삼 세트 정신 차리는 패턴이 나왔죠. <laughs> 분명히 이 경기에서 특히 일 세트에서는 케이티의 강점을 잘 주기는 했어요. 확실히 오늘 케이티를 보면서 무섭다고 생각했던 거는 그거였어요. 한타에서의 포커싱이 되게 좋았다? 진짜 럼블 자르는 것만 몇 번 봤는지 모르겠어요. 맞아, 이번엔 진짜 그냥 베릴이 게임을 지배해버렸죠. 그리고 보면서 새삼 느끼는 거, 베릴은 탱포시 맞아. <laughs> 자기가 뭐 딩거라든가 이런 거 깎아오는 날 아니면 탱포시 맞긴 해. 왜냐면은 베릴 특 스킬 샷 안 좋고 뇌절도 자주 하는데 탱커면은 이 두 개가 커버가 되거든. 결국 본인이 주인공이 돼야지 util포시나 할 스타일은 아닌, 맞아요. 자기가 직접 만들어야 되는 스타일이에요. 케이티가 그래서 오늘 일 세트에서 얻어간 수확이라는 건 그거인 것 같아요. 한타력만큼은 티젠한을 뚫을 저력이 있다는 걸 보여줬다. 근데 이제 제가 아까 얘기했던 티원 특유의 일 세트 말아먹고 이, 삼 세트 정신 차리는 패턴, 요게 저는 그냥 우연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 배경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랄까요? 티원이 수행 능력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진짜 무서워요. 그러니까 무기가 많은데 다 잘 쓴다? 라인전에서 터뜨리든 난전으로 속도 싸움을 하든 오브젝트 도적질을 하든 사이드 돌려깎는 운영을 하든 상대에 맞춰서 싸울 줄 알아요. 대부분의 팀들이 정석을 하는 게 그런 전술들을 몰라서 그렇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그런데 보통 정석만 하던 팀이 이런 거 한번 하겠다고 하면은 소화도 못하는데 지랄하네. 딱 그거예요. 같은 느낌이 티원한테는 드는 일이 잘 없어요. 그나마 poking 조합 할 때 그놈의 poking 조합 제발에 걸려 넘어질 때가 있기는 한데 어지간하면은 통합니다. 그리고 티원이 이런 와중에도 어떤 상황에서도 글로벌 골드가 비슷하거나 앞서는 건 기본으로 깔고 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상황에서는 맞춰갈 수 있는 것들이 있다. 티원이 슬슬 싸는 모습들을 보여도 결국 정규에서 어지간하면 높은 순위를 기록을 하고 플옵에서는 기대치가 더 높은 게 다 이런 맥락 아닌가 싶어요. 맞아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아주 유연합니다. 챔프 폭이 넓은 것도 이 유연성에 되게 큰 몫을 하죠. 티원이랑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얘기가 한 요 정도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피오엑스, 디알엑스 얘기를 하자면 사실 단순히 인게임적인 얘기를 하자고 하면은 여기가 <laughs> 훨씬 할 말이 많지 않는가? 먼저 그 얘기를 하자고 하면은 정말 다행히도 치매가 왔다던 라스칼 테디 중에서 테디가 오늘은 기억을 찾았어요. 기억을 찾았는데 왜 초록색 날개가 등에 붙어있는 것 같지? 되게 익숙한 향기가 <laughs> 에코공을 너무 많이 써버린. <laughs> 제가 스토브 끝나고 디알엑스 육 등 찍으면서 그 얘기를 했었어요. 아, 그래도 라스칼 테디의 세탭 스폰지 평가 좋은데 체급 제일 높지 않겠냐. 그리고 첫 두 경기 박았을 때도 아직 모를 것 같다라고 했는데 드디어 그 편리를 보여주긴 했어요. 라스칼이 아직 치매라 그렇지. <laughs> 저는 사실 이 세트 한 초반까지 볼 때만 해도 되게 무난한 피오엑스 게임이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서서히 똥꾸릉내가 올라오더라고요. 일단 일 세트는 전형적인 클로저의 신인 미드 기강잡기 그런 느낌이었죠. 무서운 이야기. 클로저를 이기지 못하면 월즈는 고사하고 플옵도 갈 수 없다. 애초에 사 대 미드 제외하고 근 몇 년 동안 올프로를 뚫어봤던 게 제카랑 클로저밖에 없습니다. 자기가 잘하는 픽들에 한해서라도 저 사 대 미드들이랑도 비벼볼 만한 선수가 또 클로저기도 하죠. 맞아요. 그래가지고 누가 그러더라고요. 기인고사, 제우 수능 이러는데 미드는 그런 건 없다. 그저 최저 합격 기준 클로저가 있을 뿐.
<laughs> 너 신인이구나. 아칼리, 이렐리아, 여기에 변주곡, 야스오. 근데 이제 거기서 추합까지 가면 제카임. 그쵸? 이제 추합까지 갔는데 서울대를 간 게 제카고, 원서라도 써보려면 클로저를 넘어라. 클로저를 가장 먼저 넘은 자 페이커. 아, 그렇게 되나요? 그랬는데 맞아요. 결국에 이 클로저가 왜 수문장이고 결국에 저 사 대 미드까지 뚫지 못했는가를 이 세트에서 보여주기도 했죠. 이 세트에서는 오히려 세탭이 역으로 리드 차이를 냈어요. 솔직히 가만 보면은 페이커도 영 승 삼 패 찍게 만드는 현재의 아지르가 범인인 것 같기는 한데 <laughs> 비디디 페이커도 못 살린다는 거는 진짜로 갈 때까지 갔단 소리거든요. 불독 아니면 아지르 쓰지 마라. 와, 저 말은 약간 무섭다. 설마 마지막 아지르 승리가 불독인가요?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아지르의 쓴맛을 느끼고 나니까 뭡니까? 아, 아지르 족같네? 야스오. 진짜 화끈하죠. 그리고 확실히 예전에 젠지 반지원정대 시절부터도 느끼는 거긴 하지만 잘하는 걸 해야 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예전에 엠에스아이 결승전에서 캐니언이 럼블 모르가나 잘 안 풀리니까 그냥 니달리 꺼내가지고 캐리했던 것도 그렇고, 당연히 메타 픽들을 따라가는 시도들도 필요하지만 정말 좀 답답하다 싶을 때는 그냥 아 씨바 내가 잘하는 거 할래 라고 하고서 꺼내는 게 더 낫지 않는가 라는 생각들이 좀 들 때가 있죠. 동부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숙련도라든가 아니면 운영 능력이라든가 그런 게 좀 떨어지다 보니까 개인기가 더 강조될 여지가 있는 건 맞는 것 같긴 해요. 다시 피어엑스 얘기를 돌아오자고 하면은, 그래요, 오늘 비록 삼 경기에서 똥구릉내가 나긴 했습니다만 피어엑스가 동부 상대로 깡패는 맞는 것 같아요. 엑스큐트가 가끔 지랄쇼를 하긴 하는데 일단 동부 기준으로 큰 구멍은 없다? 과장 좀 보태서 얘네가 동부에서는 티원이에요. <laughs> 이 소리까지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윌러가 만들고 클로저가 캐리하고 클로저가 조용하면 헤나가 해주고 딜러들이 잘리면 클리어가 해줘요. 서부에서 티원이 고평가받는 이유 중 하나가 뭡니까? 다섯 명이 다 캐리가 된다. 어떤 사람을 중심으로 플랜을 짜더라도 게임이 굴러간다라는 건데, 그런 맥락에서 피어엑스가 동부에서는 티원향 이 퍼센트 추가가 있어요. 비교적 존재감이 적은 클리어도 오늘 라스칼 솔킬로 증명했죠. 클리어까지 못하면 지는 거 아님. 다섯 명이 다 못하면 져야지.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거는. 오늘 경기에서는 조금 실망한 부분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그런 것 같아요. 핑퐁도 좋고 팀합도 좋고 운영도 좋다. 그래서 피어엑스 다섯 명 전부 딸피인데 다 살아나가는 그림 오늘 되게 많이 봤잖아요. 게임 좀 말린다 싶으니까 마오 궁 없을 때 바로 먹고 빠지는 것도 그렇고, 제법 불리한 줄 알았던 이 세트에서도 결국에 장로까지 가서 끝났고 그때도 글골 차이는 거의 안 났죠. 삼 세트 같은 개똥게임에서도 집중력이 더 좋았던 건 피어엑스였잖아요. 어쨌든 디알엑스가 기본적인 체급 자체는 높고 특히나 정신 차리고 있는 테디를 상대한다는 게 동부팀 입장에서 되게 빡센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이겨냈다는 것만 보더라도 피어엑스가 갖고 있는 체급 자체가 동부에서는 일 황까지도 얘기할 만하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지금 위에서 말씀해 주신 데 그래요. 사실 이런 양상이 나온다는 것도 그렇고 이게 동부에서 제일 체급 높은 팀끼리 붙은 결과라는 게 새삼 동서부의 차이가 얼마나 많이 벌어진 것인지를 좀 체감하게 만들지 않는가? 조금 논외로 피어엑스한테 신기했던 건 그거였어요. 보통 서포터가 타곤산 들고 씨에스를 원딜한테 먹이는 거잖아요. 근데 근데 execute는 그 상식을 파괴하더라고요. 왜 내가 씨에스 먹는데 옆에서 구경하고 있어야 되지? 나는 경험치까지 원딜한테 먹일 건데? 네, 맞아요. 자야가 십육 렙인데 라칸이 구 렙이었어요. 상대 bottom 세나 탐켄치가 십이 렙 십삼 렙이었거든요. 어떻게 가능한 일이지? 경험치 단식을 하는 그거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게 유럽의 맛이다. 아찔하네요.